위험 없는 일은 없다. 위대한 업적은 대개 커다란 위험을 감수한 결과다. 헤로도토스. 위험하지 않는 일은 없다. 조금 더 위험하냐 덜 위험하냐의 차이가 있을 뿐이다. 위험을 피하기만 하면 어떤 일도 할 수 없다. 현명한 사람은 위험을 예측하고 관리한다. 충분히 위험을 감당할 수 있을 때나 하지 않으면 안 될 때는 위험이 있어도 나간다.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많다면 물러난다. 아무런 위험이 없는 평탄한 삶은 사실 정말 위험이 없는 삶이 아니다. 그냥 아무것도 아닌 삶이다. 위험이 없는 삶이 가장 위험하다. 위험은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관리하는 것이다.